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꾼입니다. 오늘 다시 돌아온 마크건축 시간, 오늘 건축할 거는요, 데스나이트님, 아니, 데스나이트님과 부른천사님께서 의뢰해주신 델타룬의 랄세입니다. 일단 랄세를 필요할, 아니, 건축할 때 필요한 블럭은요, 녹색 양털, 검은색 양털, 연두색 양털, 자홍색 양털, 그리고 마지막으로 눈블럭입니다. 그럼 바로 건축 들어가도록 할게요. 일단 먼저 녹색 양털 들으시고 바닥에다가 네 칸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. 네 칸 이렇게 설치해 주셨으면 이어서 여기 맨 처음 설치한 녹색 양털에서 위로 한 칸, 그리고 요 녹색 양털에서 이 옆, 옆쪽으로 대각선 위로 두 칸 이렇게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두 칸 올라가셨으면 요 맨 위 녹색 양털에서 위로 두 칸 이렇게 설치해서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여기 맨 아래쪽에서 대각선 위로 한 칸, 그 다음에서 옆으로 한 칸 해주신 다음 이 바깥쪽에서 위로 일, 이, 삼 해서 이렇게 위로 총 또 세 칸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검은색 양털 들어주시고 이 녹색 양털 위에다가 한 칸 설치. 그 다음 그래서 딱딱 옆에다가 여기 옆쪽에 있는 요 녹색 양털랑 이어지게 설치해 주신 다음 반대쪽으로 두 칸 검은색 양털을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요 아래에 발은 전부 다 검은색 양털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되고요. 여기는 이, 채워주는 거 조금 이따 채워주고, 일단 여기 위에는 요 검은색 양털 놔주신 다음 요 검은색 양털 옆에다가 한 칸, 그 다음 요 녹색 양털 위에다가 한 칸 해주시고, 그래서 검은색 양털 위에다가 녹색 양털을 한 칸 설치해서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녹색 양털 요 지금 이제 아래쪽에 있는 요 녹색 양털에서 검은색 양털로 옆으로 세 칸 가주신 다음 처음 설치한 요 녹색 양털 옆쪽에 있는 요 검은색 양털에서 아래쪽으로 녹색 양털 세 칸 내려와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그래서 대각선 아래로 녹색 양털을 한 칸 내려와 주신 다음 이어서 옆으로 <clears throat> 네 칸 가주시면 됩니다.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네 칸 가주셨으면 맨 끝쪽 녹색 양털에서 위로 한 칸, 그리고 그 옆쪽 거에서도 위로 한 칸 해주신 다음 요 안쪽에 설치한 요 녹색 양털에서 위로 한 칸 더 해주시고 안쪽으로 한 칸 해주신 다음 위로 일, 이 해서 두 칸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여기 옆쪽도 전부 검은색 양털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돼요. 일단 양쪽 발 전부 다 채우고 몸통 만들기 들어가도록 할게요. 일단 이렇게 해서 양쪽 발 간단하게 전부 다 채웠고요. 그럼 이어서 이제 위쪽에 있는 몸통 만들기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.
일단 검은색 양털을 들어주시고 처음 만들었던 발로 와주세요. 그 다음 요 위쪽에 있는 요 발끝 쪽에 있는 요 녹색 양털 보이시죠? 요 녹색 양털 위에다가 검은색 양털을 한 칸 설치 해주시고 옆으로 세 칸 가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세 칸 가주셨으면 이쪽에서 대각선으로 한 칸 올라가 주시고, 그래서 옆으로 한 칸, 그 다음 여기서 대각선으로 세 번 올라가 주시면 돼요. 한 번, 두 번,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세 번, 이렇게 전부 다 올라가셨으면 맨 위쪽 검은색 양털에서 위로 한 칸, 그 다음 안쪽으로 두 칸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이쪽에서 대각선으로 한 칸, 그리고 이어서 옆으로 한 칸, 그리고 대각선으로 두 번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검은색 양털로 대각선으로 두 번 올라가셨으면 맨 위쪽에서 위로 한 칸, 그리고 여기서 한 번 더 대각선으로 한 칸 해주신 다음 위로 한 칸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. 다음 이어서 양옆으로는 아니고 여기 바깥쪽으로는 세 칸, 그리고 여기 안쪽으로는 네 칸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. 바깥쪽으로 세 칸, 그리고 이어서 안쪽으로는 네 칸, 이렇게 네 칸, 이렇게 세 칸, 네 칸 설치해 주셨으면 여기는 지금 보시죠? 요 꽃다리 맨 처음 요 꽃다리에서 대각선 위 이쪽에다가 검은색 양털을 한 칸 설치해서 이렇게 모양이 나오면 됩니다. 다음 이어서 이 안쪽으로 설치한 요 검은색 양털 끝쪽에서 대각선 아래로 한 칸 설치해 주신 다음 요 맨 아래 여기에서 옆으로 두 칸 더 설치해서 이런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. 다음 아래로 이제 반대쪽 발로 내려와 주시고 반대쪽 발 여기 맨 끝쪽에 있는 요 검은색 양털 위에다가 한 칸 해주신 다음 바깥쪽으로 검은색 양털을 두 칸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대각선 위로 검은색 양털로 두 칸 올라와 주세요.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두 칸, 이렇게 두 칸 올라오셨으면 이어서 맨 끝쪽에서 위로 두 칸, 그리고 안쪽으로 한 칸, 그리고 이어서 위로 두 칸 해서 이렇게 검은색 양털 설치. 그 다음 이어서 요 검은색 양털에서 대각선 위로 한 칸, 그 다음 위로 일, 이, 그 다음 대각선 위로 바깥쪽으로 두 칸 올라와 주셔야 됩니다. 바깥쪽. 이렇게 바깥쪽으로 두 칸 올라가셨으면 이어서 위로 하나, 그 다음 이어서 다시 한 번 더 대각선 위로 한 칸 설치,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한 칸, 두 칸 해주시고 안쪽으로 한 칸 해서 이렇게 해주시면 이게 아래쪽 몸 전부 다 테두리 맞는 겁니다. 그 다음 이제 녹색 양털을 들어주고 어디에다가 이제 녹색 양털을 설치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
<clears throat> 일단 여기 가운데, 요 가운데는 요 세 칸짜리 검은색 양털로 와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검은색 양털 맨 안쪽에서 아래로 녹색 양털을 한 칸 설치, 그 다음 이어서 바깥쪽으로 두 칸 설치해서 이렇게 녹색 양털을 세 칸짜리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. 그 다음 녹색 양털 가운데서 아래로 두 칸 설치해서 요 모양으로 만들어 주신 뒤 요 가운데에서 이제 아래로 또 검은색 양털로 세 칸 내려와 주시면 돼요. 이렇게 검은색 양털로 세 칸 내려와 주셨으면 이 가운데에서 여기 왼쪽으로 검은색 양털을 한 칸, 그리고 이어서 위로 일, 이 설치. 그 다음 여기 옆쪽 거 기준으로 가운데에서 옆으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한 칸, 그 다음 여기 가운데 요 녹색 양털 아래쪽에 있는 거 맨 위쪽에서 옆으로 한 칸 해주시고 위로 한 칸 해서 이렇게 이렇게 검은색 양털을 가운데다가 문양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그럼 여기 아래쪽은 일단 검은색 양털 다 쓴 거고, 이제 녹색 양털과 연두색 양털을 이용해서 몸을 이제 전부 다 채워보도록 합시다. 나 녹색 양털 들어주시고 맨 아래쪽에 있는 요 다리 사이에 있는 요쪽으로 와주세요. 그 다음 요 녹색 양털에서 대각선으로 한 칸, 그리고 다시 대각선 아래로 한 칸에서 이렇게 설치해 주시고, 요 녹색 양, 여기 아래쪽에 있는 요 녹색 양털에서 대각선으로 한 칸, 그리고 한 칸 띄어서 녹색 양털 설치, 그 다음 대각선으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한 칸에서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이어서 여기 위쪽에 있는 요 문양는 요 옆쪽에 있는 요 검은색 양털에서 아래쪽에다가 한 칸, 그리고 대각선으로 한 칸 해주시고 위로 일, 이, 삼 해주신 다음 옆으로 한 칸, 그리고 대각선으로 한 칸에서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돼요. 그 다음 반대쪽으로 와주신 다음 여기 반대쪽 신발에 있는 요 녹색 양털에서 대각선으로 한 칸, 그 다음 옆으로 한 칸, 그 다음 위에서 위로 한 칸 해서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여기 요 녹색 양털에서 한 칸 띄어서 여기 위에다가 녹색 양털 한 칸, 그리고 위로 한 칸, 옆으로 한 칸, 그 다음 여기서 위로 두 칸 설치, 그 다음 옆으로 한 칸, 그 다음 위로 일, 이, 삼, 그 다음 안쪽으로 한 칸 해주시고 위로 일, 이, 삼 해서 이렇게 위랑 이어지게 설치해 주신 다음 맨 위쪽 거에서 여기 옆쪽에 있는 요 검은색 양털과 이어지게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이제 연두색 양털 들어오시고 이쪽에 있는 지금 그죠? 요 문양 위쪽에 있는 요 녹색 양털에서 이 녹색 양털 사이에다 연두색 양털을 한 칸 설치해 주시면 돼요. 그 다음 요 검은색, 요 검은색 문양이 있는 요쪽은 전부 다 연두색 양털, 그리고 여기 있는 요 녹색 양털 선 옆쪽에는 요쪽에다가는 이제 전부 다 녹색 양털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몸통 전부 다 채우고 뭐 이제 머리 만들기 들어가도록 할게요.
일단 이렇게 해서 몸통 전부 다 만들었고요. 그럼 이어서 목도리하고 이제 머리 만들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검은색 양털 들어주신 다음 여기 망토 끝쪽에 있는 요 검은색 양털로 와주세요. 다음 요 검은색 양털에서 대각선 아래로 한 칸 설치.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일, 이 해서 두 칸 설치. 그 다음 대각선 위로 두 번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. 한 번, 그 다음 이렇게 두 번. 이렇게 두 칸 올라가 주셨으면 맨 끝쪽에서 위로 한 칸, 어, 대각선 위로 한 칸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한 칸 올라가 주셨으면 이어서 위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한 칸, 그 다음 안쪽으로 세 칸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요 검은색 양털에서 옆으로 두 칸 가주시고 첫 번째 거 부숴주시면 돼요. 그 다음 여기서 옆으로 하나, 둘, 그 다음 다시 한 번 더 두 칸 가주시고 첫 번째 거 부숴주신 다음 아래로 한 칸, 그 다음 옆으로 한 칸 해주신 다음 맨 위로 하나, 둘 해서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자홍색 양털 들어주시고 요 빈칸 아래에 있는 여기에서 대각선 아래쪽인 요 검은색 양털 아래에다가 한 칸, 그 다음 아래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한 칸, 그 다음 아래로 한 칸 해주시고 옆으로 일, 이 해주신 다음 이어서 이제 이쪽에다가 전부 다 자홍색 양털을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여기 반대쪽으로 와주신 다음 이쪽에는 요 반대쪽 맨 위쪽 검은색 양털에서 안으로 다섯 칸 설치해주세요. 일, 이, 삼, 사, 오 해서 이렇게 다섯 칸 설치해 주셨으면 요 반대쪽 아래에 있는 요 한 칸 튀어나온 요 검은색 양털에서 옆쪽에서 자홍색 양털로 위로 두 칸, 그 다음 옆으로 한 칸, 위로 한 칸 해주신 다음 그래서 옆으로 쭉 설치해서 여기를 전부 다 이어지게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이 아래쪽은 전부 다 이제 자홍색 양털을 이용해서 전부 다 채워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 녹색 양털 들어주시고 여기 빈칸, 이 빈칸을 딱 채워주신 다음 이어서 여기 요 자홍색 양털 사이에 있는 요 빈 공간을 전부 다 녹색 양털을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됩니다. 그럼 일단 전부 다 채우고 머리 만들기 들어가도록 할게요. 일단 이렇게 해서 여기 목도리 전부 다 채웠고요. 그럼 이어서 머리 만들기 들어가도록 할게요. 일단 위쪽으로 올라와 주신 다음 녹색 양털을 들어주세요. 그 다음 이쪽에 있는 요 목도리 요 앞쪽 부분으로 와주신 다음 요 검은색 양털 끝쪽에서 위로 한 칸, 그 다음 옆으로 일, 이, 그 다음 가운데서 위로 일, 이, 삼, 사 해서 이렇게 네 칸 설치해 주신 후 맨 아래쪽 기준으로 두 번째 거에서 바깥쪽으로 한 칸, 그 다음 아래쪽 기준 여기 세 번째 거에서 안쪽으로 한 칸에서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이쪽에 있는 요 연두색 양털 들어주시고 요 안쪽으로 설치한 거에서 안으로 하나 둘 해서 두 칸 설치. 그 다음 녹색 양털에서 각각 대각선 위로 한 칸씩 설치해 주세요. 그 다음 요 녹색 양털에서 위로 일, 이, 삼. 이 옆쪽도 똑같이 일, 이, 삼 해주신 다음 다시 대각선 위로 한 칸에서 이렇게 메꿔주셔서 이제 안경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눈블럭 들어주시고 요 안경에서 요 바깥쪽에 있는 요 칸, 요 이렇게 네 칸에서 가운데에다가 이렇게 한 칸씩 설치해서 눈동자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이어서 나머지는 전부 다 검은색 양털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일단 눈동자 이따 <clears throat> 나머지 이따 채워주시고 다시 연두색 양털 들어주신 다음 요 눈 아래쪽에 위치한 요 연두색 양털에서 옆으로 일, 이, 그 다음 여기 있는 요 연두색 양털에서 위에다 한 칸, 아래로 두 칸 내려와 주시면 돼요. 하나, 둘, 아이고, 하나, 둘, 이렇게 두 칸 내려와 주셨으면 옆구에서 대각선 아래로 한 칸, 그 다음에 옆으로 두 칸 더 가주시면 돼요. 하나, 둘, 이렇게 두 칸 내려와 주셨으면 요 연두색 양털에서 이제 대각선 위로 한 칸, 그 다음 위로 일, 이 해주시고 옆으로 세 칸 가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세 칸 전부 다 가주셨으면 요 연두색 양털에서 대각선 위로 한 칸, 그 다음에서 위로 한 칸, 그리고 옆으로 일, 이에서 이렇게 설치. 그 다음 요 안경테에 있는 요쪽에, 아이고, 여기 안경, 여기 중앙고리 요쪽 옆쪽에다가 한 칸, 그 다음 여기 아래에다가 눈블럭 한 칸에서 눈을 만들어 주시고 이어서 나머지는 전부 다 검은색 양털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녹색 양털 들어주시고 여기 구멍에 있던 요 녹색 양털로 와주세요. 그 다음 요 녹색 양털에서 대각선 위로 한 칸, 그래서 위로 한 칸에서 이렇게 만들어 주신 다음 대각선 위로 한 칸, 그 다음 여기에서 한 번 더 대각선 위로 한 칸 설치. 그 다음 요거 이렇게 남겨주신 다음 요거에서 이제 대각선 위로 한 칸 설치해 주셔서 이렇게 녹색 양털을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위에다가 녹색 양털 한 칸, 그리고 안쪽으로 대각선 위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한 칸 설치해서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이 여기 위에다가 검은색 양털을 한 칸 설치해 주시고 이어서 바깥쪽으로 두 칸 설치해 주시면 돼요.
<clears throat> 다음 요 검은색 양털에서 대각선으로 두 번 올라가 주세요. 한 번, 두 번. 이렇게 두 번 올라가셨으면 요 맨 위쪽 거에서 안쪽으로 다시 대각선으로 한 칸. 그 다음 요 검은색 양털에서 안쪽으로 두 칸. 그 다음 여기에서 대각선으로 한, 아니, 한 칸 해주시고 옆으로 한 칸에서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요 옆쪽에다가 녹색 양털을 한 칸 설치. 그 다음 요 녹색 양털에서 검은색 양털 위로 일, 이, 삼 해서 위로 세 칸 올라가 주시면 돼요. 요 세 칸에서 해주시고 이어서 안쪽으로 세 칸 해주신 다음 세 칸 설치한 것만은 요거 기준으로 해서 위로 한 칸 설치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이쪽 거에서 대각선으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한 칸 설치해서 이렇게 검은색 양털을 만들어 주시고 대각선으로 두 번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. 한 번, 그다음에서 두 번, 그리고 대각선 아래로 다시 이제 이렇게 설치해 주신 다음 대각선 아래로 두 번 내려가 주시면 되는 거예요. 한 번, 두 번 해주시고 이렇게 한 번 더 해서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. 다음 여기 반대쪽 안경 있는 데로 와주시고 녹색 양털 들어주세요. 다음 여기 안경 맨 끝쪽에다가 녹색 양털 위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한 칸 해주시고 이어서 대각선 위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한 칸, <clears throat> 그 다음 여기서 다시 대각선 위로 한 칸 해주신 다음 여기서 다시 대각선 위로 한 칸 해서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돼요. 그 다음 이어서 위로, 위로 한 칸, 그리고 이어서 옆으로 한 칸 설치해서 이렇게 이어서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주신 다음 여기 녹색 끝으로 다시 와주시고 이쪽 끝에서 대각선으로 한 칸에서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검은색 양털 들어주시고 이 녹색 양털 옆에다가 하나 둘 해서 이렇게 설치. 그 다음 여기 아래쪽에다가 검은색 양털 한 칸 설치. 그 다음 여기서 대각선으로 한 칸, 그래서 위로 한 칸에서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돼요. 다음 요 위쪽 검은색 양털에서 위로 대각선으로 한 칸 해주시고 옆으로 일, 이, 그 다음 이어서 한 번 더 해서 대각선으로 한 칸 해주시고 옆으로 다가 한 칸 해주셔서 <clears throat> 한 칸 해주시고 이어서 위로 한 칸이 아니고 요렇게 설치해 주셨으면 여기에, 여기에다가 위로 한 칸 해주시고 그래서 여기 사이에다가 한 칸, 그 다음 여기 아래 거 부숴줘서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일단 얼굴 테두리 전부 다 끝났고요. 그 다음 이제 녹색 양털 어디다 설치해야 되는지, 그 다음 이제 그 다음 이어서 모자 부분이 어디인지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여기 모자 위쪽으로 와주신 다음 녹색 양털 들어주세요. 그 다음 여기 위쪽에 있는 요 네 칸짜리 요쪽으로 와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요 검은색 양털에서 옆으로 두 칸, 그 다음 아래쪽으로 각각 한 칸씩 설치, 그 다음 여기 아래쪽에서 대각선 아래로 한 칸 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여기 위에다가 한 칸 해주시고 이어서 대각선 위로 한 칸, 그 다음에서 위로 한 칸 해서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여기 옆쪽에는 요 검은색 양털, 요쪽, 요 검은색 양털 아래에다가 각각 녹색 양털 한 칸씩, 그 다음 아래에다가 한 칸, 그리고 옆으로 한 칸 해서 이렇게 설치해 주시, 설치해 주시면 여기 위쪽 모자에 있는 녹색 양털은 전부 다 설치한 거고요. 그 다음 이제 연두색 양털 들어주세요. 그 다음 여기 앞쪽, 얼굴 앞쪽에 있는 요, 여기 있는 요 녹색 양털에서 안쪽으로 연두색 양털 두 칸, 그 다음 연두색 양털 아래에다가 녹색 양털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여기 옆으로 연두색 양털 하나, 둘, 그 다음 아래에다가 연두색 하나, 그 다음 이 아래에다 녹색 하나 해주신 다음 요 녹색 양털에서 대각선 아래로 한 칸 설치해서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요 녹색 양털에서 연두색 양털 옆으로 두 칸 가주세요. 하나, 둘. 그 다음 끝쪽에서 녹색 양털로 아래로 한 칸, 그 다음 연두색 양털로 옆으로 세 칸 가주시면 됩니다. 일, 이, 삼. 그래서 이렇게 세 칸 설치해 주시고 연두색 양털 아래에다가 녹색 양털 한 칸, 그 다음 녹색 양털로 옆으로 두 칸 해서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. 다음 요 연두색 양털 요쪽에, 아니, 여기 녹색 양털 붙어주신 다음 반대쪽 바라봐 주시고 일자로 쭉 설치해서 이렇게 나눠주시면 됩니다. 다음 위쪽은 전부 다 연두색, 아래쪽은 전부 다 검은색 양털을 이용해서 채워주셔야 되는데 아래쪽에도 이게 녹색 조금 지금 남았습니다. 일단 어디냐면요, 여기 아래쪽 목도리 부분에 있는 요 녹색 양털에 있는 요 틈, 요 위쪽에 있는 요 검은색 양털 요 틈에다가 녹색 양털 한 칸 채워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 목도리 끝부분, 여기, 여기 목도리 부분에는 여기 위에다가 한 칸, 그 다음 옆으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한 칸 해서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이제 얼굴을 이제 나머지 전부 다 검은색 양털, 그 다음 위쪽 모자는 연두색 양털로 채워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전부 다 채우고 와서 마지막 인사하도록 할게요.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 의뢰받은 델타, 델타룬의 랄세이 건축 전부 다 끝났고요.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또 다른 건축 주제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. 빠이빠이.